다음 십 번은 어, 앞에 구 번이랑 비슷해. 이제 이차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직선이 있어요. 지금 얘랑 둘이 만나는 이런 상황을 보고 있어요. 만나는 상황. 그러면 여기 두 식이 이제 같다고 놓는다고 했어요. 그러니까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mx 플러스 n이라는 직선이랑 같다. 그럼 여기 있는 우변에 있는 걸 이항을 해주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 빼기 mx 더하기 c 빼기 n. 자, 여기 온통 미지수이기 때문에 어려운 것 같지만 이 방정식의 해라는 거, 근이라는 거는 요 만나는 점의 x좌표가 같다 그랬어요. 그렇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사 하나하고 x는 이 이렇게 그냥 두 근을 알고 있는 겁니다. 됐나요? 그럼 뭐 얘네들을 이용해서 뭐 근과 계수 관계를 볼 수도 있지만 이 문제에서는 그냥 모든 실근의 곱을 구하라고 했죠. 여기 실근 다 구했는데 둘이 곱하면은 마이너스 팔이 답인 겁니다. 그러니까 내가 어떤 함수하고 직선, 그러니까 함수하고 함수가 이제 만나는 이런 상황에서 요 교점의 x좌표가 얘네를 갖다 놓은 방정식의 근이라는 거를 이해를 하고 있으면은 그냥 눈으로만 보고도 답을 낼 수 있는 그런 문제예요.